안녕하세요. 정보의 신입니다. 여러분 혹시 T 우주패스 알고 계신가요? 저도 올해 초에 아내 덕분에 알게 되어서 벌써 4개월째 사용 중인데 정말 놀라운 혜택들이 많더라고요. 오늘 컨텐츠는 광고가 아니고 정말 제가 내돈내산 하면서 너무 좋은 혜택이라 공유하는 거니까요. 만약 SKT 사용자시라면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고 꼭 월 7만원 이상의 혜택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T 우주패스의 상품은 다음과 같습니다. 홈페이지에서 보시듯이 우주패스의 상품은 대표적으로 우주패스 올과 우주패스 life로 나뉘는데, 아마존에서 해외 직구를 아주 많이 하시는 분이 아니시라면 실생활에서 체감적인 할인을 더 크게 느끼실 수 있는 건 우주패스 life라는 생각이 들고요. 저도 현재 우주패스 life를 사용 중이기에 이 혜택들 위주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주패스 life의 기본 서비스는 투썸플레이스 30% 할인, 세븐일레븐 30% 할인입니다. 각각 월 3만원씩 한도인데 어떻게 사용하는 건지 제가 매장에 가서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투썸플레이스에 왔습니다. 투썸플레이스에 가면 요즘 보통 이렇게 키오스크에서 주문을 하게 되어 있죠. 키오스크에서 내가 마실 음료들을 선택을 하고 결제로 넘어갑니다. 결제로 넘어가게 되면 지금 보시듯이 하단에 SKT 할인을 적용할 수 있는 탭이 있고요. 클릭을 하게 되면 T 우주패스 할인 2,850원 할인을 받을 수 있다라는 부분들이 키오스크에 나오고 있습니다. 해당 메뉴를 선택을 하고 휴대폰에서 T 멤버십을 실행을 해서 T 우주 카테고리에 들어가게 되면 하단에 본인 이름의 할인 바코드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 클릭하시게 되면은 중앙쯤에 T 우주 매직 바코드가 있습니다. 그 부분을 바코드 할인 쪽에 인식시켜 주시면 할인이 적용이 됩니다. 할인 금액 적용 후 6,650원만 결제를 하면 되네요. 30%의 할인율이기 때문에 보통 커피 3잔을 시키면 한 잔 정도 가격은 공짜로 먹을 수 있는 할인 혜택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적용받은 할인 내역과 남은 잔여 한도 등은 이렇게 실시간 문자로 문자 내역이 들어오게 됩니다. 편의점 세븐일레븐도 사용 방식은 동일합니다. 기본 서비스인 투썸플레이스 세븐일레븐 이외에 추가로 한 가지 혜택을 더 받으실 수가 있는데, 선택할 수 있는 혜택은 지금 보시듯이 이렇게 수십 가지에 달하고 혜택도 정말 다양하게 좋아서 이 혜택을 선택할 때 행복한 고민을 하게 만드는데요. 그럼 추가 혜택들이 어떠한 카테고리로 구성되어 있고 대표적으로 어떤 서비스가 제공되고 있는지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쇼핑 카테고리인데요. 현대백화점, 홈플러스 등에서 기본 포인트를 제공하고요. 금액대별 할인 쿠폰까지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음식으로 넘어가면 대표적으로 눈에 띄는 게 굽네치킨이 매월 5,000원 쿠폰 2장을 제공을 해서 약 1만원 정도 혜택을 볼 수 있도록 하고 있고요. 배달의 민족도 매월 8,000원 할인 쿠폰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카페 디저트 부분은 저도 현재 쓰고 있는 서비스이기 때문에 뒤에서 조금 더 자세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사용하고 계신 부분들이 바로 이 콘텐츠 부분일 것 같은데요. 유튜브 프리미엄, 스포티비 나우, 웨이브, 플로 등 서비스가 이용이 가능합니다. 이 부분도 잠시 후에 제가 실제 혜택 적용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교통 여행 카테고리가 있습니다. 자동차 경정비와 항공, 여행 상품, 마일리지 할인 등이 가능하네요. 라이프스타일에서도 눈에 띄는 서비스가 많이 보이는데요. CGV, 롯데시네마 같은 영화관 할인을 비롯해서 청소연구소, 크린토피아 같은 생활 밀착형 서비스들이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외에도 반려동물을 키우시는 분들을 위한 할인 혜택과 출산, 유아동 서비스 카테고리까지 정말 다양한 선택지를 소비자들에게 제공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이 중에서 현재 추가 혜택으로 베스킨라빈스를 이용 중입니다. 베스킨라빈스 혜택은 7,000원 교환권 쿠폰인데 매월 구독이 시작되는 날 이렇게 문자로 기프티콘이 들어오게 됩니다. 역시 베스킨라빈스 매장에 직접 가서 실제 사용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베스킨라빈스도 마찬가지로 요즘 보통 이렇게 키오스크로 주문을 하게 되어 있죠. 투썸플레이스와 마찬가지로 메뉴에 접속을 해서 내가 먹을 맛을 선택하고 할인 적용을 하면 되는데요. 저는 세 가지 맛을 선택해서 먹을 수 있는 파인트 상품을 오늘 먹어볼까 합니다. 자, 제가 먹을 세 가지 맛을 선택을 하고 선택을 완료한 후 결제 페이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결제로 넘어가게 되면 지금 보시듯이 우측 상단에 모바일 교환권 쿠폰이라는 페이지가 나오고요. 여기서 최상단에 있는 모바일 교환권 할인 쿠폰을 선택하게 되면 문자로 전송받았던 기프티콘을 인식할 수 있는 메뉴가 생성이 됩니다. 여기서 바코드를 인식해주면 할인 적용이 완료가 됩니다. 지금 보시듯이 파인트 금액 9,800원에서 7,000원 할인을 적용받아 신용카드로 2,800원만 결제하면 되네요. 이렇게 주말을 이용해서 제가 좋아하는 투썸플레이스와 베스킨라빈스에서 아주 요긴하게 할인 혜택을 적용받아 봤습니다. 제 주변에는 추가 혜택으로 빵을 좋아하시는 분들께서는 역시 30% 할인을 적용받을 수 있는 파리바게뜨를 이용하시는 분들도 많이 봤고요. 제 아내의 경우에는 CJ 더 마켓을 혜택으로 쓰고 있던데 보시듯이 매달 26,000원 정도의 혜택을 다음과 같이 적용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 혜택도 정말 대박이네요. 온라인으로 장볼 일이 많은 주부님들께서 활용하시면 좋은 혜택들로 보여집니다. 투썸플레이스 세븐일레븐 기본 할인 외 추가 선택 할인은 매월 한 번씩 변경이 가능합니다. 저는 이번 달에는 추가 혜택을 베스킨라빈스에서 음원 앱인 플로로 변경해볼까 하는데요. 플로앱 혜택으로 저는 플로앤데이터 구독 7,900원짜리 상품이 무료로 제공되는 혜택을 선택해 보겠습니다. 혜택을 변경 진행하는 부분도 제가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T멤버십 T우주 탭에 들어가서 나의 구독 페이지에 들어가게 되면은요, 구독 관리하기 버튼이 나오고 중앙쯤에 있는 추가 혜택 변경에 들어가시게 되면 다음과 같이 내가 선택할 수 있는 수십 개의 혜택이 쭉 나오게 됩니다. 저는 앞서 말씀드렸듯이 음원 앱 플로를 선택해서 혜택 적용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듯이 클릭 몇 번만으로 아주 간편하게 혜택이 변경 적용되었고 제 다음 구독일인 7월 10일부터 변경 혜택이 적용된다는 안내가 나오게 됩니다. 유튜브 프리미엄도 추가 혜택으로 선택이 가능한데요. 많은 분들이 이 혜택을 사용 중이신 듯 합니다만 월 구독료가 기존 9,900원에서 13,900원으로 월 4,000원이 올라가는 점은 참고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도 지금 유튜브 홈페이지에서 보여드리듯이 그냥 유튜브에서 유튜브 프리미엄을 구독하면 월 14,900원에 아무런 추가 혜택이 없는데 T우주패스에서는 월 13,900원에 앞서 보여드린 투썸플레이스, 세븐일레븐을 30%씩 기본 할인받을 수 있으니 우주패스에서 유튜브 프리미엄을 구독하시는 게 훨씬 이득이라는 거 아시겠죠? 이렇게 혜자스러운 T 우주패스를 1년에 3개월간 무료로 이용하는 방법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주패스의 월 구독료는 9,900원이지만 다음 요금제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3개월간 무료로 사용이 가능한데요. 자, 그러면 우주패스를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이 할인 쿠폰을 등록하는 방법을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역시 T멤버십 페이지에 들어가게 되면 중앙에 VIP 픽이라고 하는 메뉴가 있습니다. 해당 메뉴를 쭉 내리시다 보면 이 우주패스를 9,900원 그리고 4,900원 할인받을 수 있는 쿠폰을 등록하는 페이지가 나오는데요. 저는 9,900원 할인을 지난 석 달 동안 모두 적용을 받았었기 때문에 4,900원 할인 탭을 클릭해서 보여드리고 있지만 지금 현재 보이시는 이 만료 쿠폰 현황에 가시면 제가 그동안 석 달 동안 9,900원 할인 쿠폰을 적용받아 왔다라고 하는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저의 할인 정보를 보여드렸듯이 T우주 페이지 나의 구독에 들어가시면 현재 이용 중인 혜택과 쿠폰함, 할인 적용 내역 등 확인할 수 있으니 정보들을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3개월에 9,900원 할인 이후에도 9개월간 4,900원 할인 쿠폰을 적용해 월 5,000원에 우주패스 이용하는 것이 가능한데요. 결국 1년에 월 5,000원씩 9개월의 요금 45,000원 정도의 구독료를 내면 월 평균 약 7만원 이상, 1년에 80만원 이상의 혜택을 볼 수 있는 겁니다. 게다가 현재 홈페이지 안내가 나와 있듯이 첫 달 구독은 1,000원으로 가능하기 때문에 현재 우주패스를 사용하고 계시지 않은 분들이시라면 우선 첫 달 구독 1,000원을 진행을 하고 그 다음 달부터 제가 지금 말씀드린 할인 쿠폰 적용을 받아보시면 될 것 같네요. 시장에 쿠팡, 네이버, 배민 등 다양한 멤버십과 패스 구독 서비스들이 나와 있지만 제가 그동안 조사해 봤을 때 이 정도 다양한 혜택을 제공하면서 가격도 합리적이고 구독료 면제나 할인까지 받을 수 있는 서비스는 없었습니다. SKT 사용자에게 T 우주패스는 그야말로 안 쓰면 손해인 혜자 상품인 것 같고요. 이런 서비스가 있는지 그동안 몰라서 못 쓰셨던 분들도 계셨을 텐데 한번 쓰고 나면 정말 안 쓸 수 없는 혜택들이니 오늘부터 꼭 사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로 응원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